토저의 나는 진짜인가 가짜인가 제십삼 장 가짜는 감정을 등한히 여긴다. 드리버의 심리학 사전은 감정을 이렇게 정의한다. 감정은 마음이 차분한 상태에 있지 않고 강한 느낌에 이끌려서 특정한 행동으로 기울어지는 상태이다. 우리는 이런 상태에 자주 빠지곤 한다. 복잡하고 갈등이 많은 이 세상에 사는 보통 사람들의 가슴에 하루에도 수백 번 이런 감정이 찾아왔다 사라지곤 한다. 불과 두세 달 동안의 기간에도 보통 사람들은 황홀경부터 가벼운 우울증까지 다양한 감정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간다. 그러면서도 겉으로는 그런 감정들 때문에 특별히 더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증세 없이 그냥 살아간다. 한 가지 밝혀둘 것은 지금 내가 정신병적 상태에 있는 사람의 감정이 아니라 정상적인 사람들의 감정에 대하여 논하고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감정들을 두려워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주어진 우리의 정상적인 부분이기 때문이다. 그것들이 없다면 온전한 인간의 생활이 불가능할 것이다. 만일 전혀 감정이 없는 사람이 존재한다면 그런 사람은 기피의 대상이 될 것이다. 그는 공상과학 소설에 등장하는 지성만을 가진 냉혈한이거나 정신병원의 불치병 병동에서 때때로 볼 수 있는 식물인간 같은 사람일 것이다. 다음 말씀은 지성과 감정의 올바른 관계, 그리고 감정과 의지의 올바른 관계를 제시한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인을 고쳐주시니라. 사람들의 고통에 대한 지적인 인식이 예수님의 동정심을 자극했고, 동정심에 이끌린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셨다. 예수님의 심리작용은 지성에서 감정으로, 다시 감정에서 의지로 진행된 것이다. 이것은 자신의 유기체가 자신과 완전히 조화된 이상적인 분의 심리작용의 전형을 보여준다. 우리 인간도 예수님처럼 완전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그분의 전형을 따르게 되어 있다. 언제나 감정은 지식과 행동 사이에 놓이게 된다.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대한 심상이 머릿속에 생기지 않는다면 마음속에 동정의 감정이 생기지 않을 것이다. 동정의 감정이 의지에게 가서 충돌하여 그것을 움직이지 않는다면 긍휼의 행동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우리 인간은 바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 심상이 만들어내는 감정이 동정이든 사랑이든 두려움이든 욕망이든 슬픔이든 간에 감정이 없다면 의지의 행동도 없다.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은 사실 새로운 것이 아니다. 자식을 기르는 어머니, 대중을 이끌어야 할 정치인, 각계각층의 지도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 이런 사람들은 모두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 행동으로 나서려면 먼저 그들의 마음속에 심상이 생겨야 한다는 것을 안다. 심지어 자신들의 유익을 위한 행동이라 할지라도 심상이 생겨야만 결국 행동으로 발전할 수 있다. 하나님은 진리가 우리를 도덕적 행위로 나아가도록 움직이게 만드셨다. 정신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마음속에서 심상으로 변화시켜 받아들이는데 이것이 바로 관념이다. 관념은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다시 감정은 의지가 진리에 따라 행동하도록 감동시킨다. 이것이 본래 하나님이 의도하셨던 심리작용의 과정이다. 죄가 들어와서 우리의 내면을 파괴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언제나 이런 식으로 살아갈 것이다. 죄 때문에 우리의 심리적 작용의 세 요소들, 즉 진리와 감정과 행동 중에서 문제가 생기게 된다. 진리를 받아들이도록 창조된 마음은 종종 거짓에 치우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생긴 감정은 의지를 악한 행동으로 몰아넣는다. 잘못된 것 또는 금지된 것을 깊이 생각하면 이상하게도 우리 마음에는 악에 대한 동정심 같은 것이 생긴다. 이것에 대한 안타까운 예는 목욕하는 밧세바를 다윗이 오랫동안 쳐다본 것이다. 다윗은 그가 보는 것에 의해 마음이 움직였고 그에 따라 행동하게 되었다. 결국 죄를 범한 그는 죽는 날까지 죄의 비극적 결과에 시달려야 했다. 그는 보고 느끼고 행동했다. 그로부터 수세기 후에 그의 주님도 병자들을 치료하실 때 보고 느끼고 행동하셨다. 다윗과 예수님의 도덕적 차이는 감정적 차이에 기인한다. 그리고 그 감정적 차이는 감정을 불러일으킨 대상의 차이에 기인한다.
다윗은 아름다운 여인을 보았고 예수님은 고통당하는 대중을 보았다. 전자는 죄로, 후자는 긍휼의 행동으로 이어졌다. 그러나 두 사람은 모두 심리작용의 법칙에 따랐다. 진리, 감정, 행동이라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는 또 다른 이유는 우리의 마음이 이기적 목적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거슬려 스스로를 강팍하게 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빛보다 어두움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상태를 말해준다. 이런 사람들은 빛을 완전히 회피하거나 아니면 빛에 노출될 때 완고하게 저항하여 불순종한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곤경과 고통을 보면서도 마음을 굳게 닫는다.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연히 동정심이 생기게 되고 그 동정심에 따르면 자신의 소유물 중 일부를 내어놓아야 할 것이다. 그런데 탐욕이 가득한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한다. 그러므로 긍휼의 샘이 애당초 얼어붙은 것이다. 가난한 사람은 극한 고통 중에 있는데 구두쇠는 그의 돈을 움켜쥐고 있다. 참으로 개탄할 만한 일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탐욕을 미워하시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는가. 인간의 감정을 모두 봉쇄하고 마치 감정이 없는 것처럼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라. 만일 흐르는 강을 막으면 강물은 다른 곳으로 흘러서 농가 밭을 파괴할 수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만일 감정이 정상적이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을 억압한다면 그 감정은 다른 곳으로 뚫고 나와서 삶을 망치고 저주하고 파괴할 것이다. 이 세상의 육신적 쾌락들을 너무 오랫동안 응시하는 그리스도인은 왠지 그것들의 동정의 감정을 갖게 되고 결국 그런 감정은 세속적인 행위를 낳게 된다. 계속적으로 진리를 접하면서도 그 진리가 불러일으키는 충동에 순종하기를 거부하거나 소홀히 하는 것은 우리 안의 생명의 활동들을 방해하는 것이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성령님은 근심하시다가 결국 침묵하시게 된다. 성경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의 본성도 우리에게 진리를 사랑하고 그 진리가 우리 안에서 불러일으키는 의로운 충동들에 순종하라고 가르친다. 자기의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이런 가르침에 따를 것이다. 그리스도인에게 이렇게 감정은 중요하다. 그러나 그 감정이 경박해서는 안 된다. 일상의 안일함을 기뻐하거나 구차한 평안을 즐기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성도의 기쁨에는 고난의 연단을 기뻐하는 성숙함도 있기 때문이다. 십자가의 기쁨도 있기 때문이다. 만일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기 위해서 당신을 택하셨다면 그분이 그분의 은혜를 덜 입은 사람들이 견뎌야 하는 것보다 더 엄격하고 힘든 훈련과 고난을 당신에게 부과하시는 것이 당연하다. 왜냐하면 그분이 당신을 영화롭게 만드시는 방법은 힘든 훈련과 고난이기 때문이다. 혹자는 하나님이 자신의 자녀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에게 특별히 더 큰 호의를 베푸시는 것은 아니다 라는 반론을 틀림없이 제기할 것이다. 그러나 성경과 기독교 역사는 이 반론이 잘못된 것이라고 한 목소리로 말한다. 천국에서 영화롭게 된 자들뿐만 아니라 이 땅의 성도들도 서로 간의 영광의 정도가 다르다. 왜 이런 영광의 차이가 있는가? 본래 하나님의 깊으신 뜻에 의하여 그렇게 정해졌기 때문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반응할 것인지를 미리 아시고 그렇게 정하신 것인가? 솔직히 말해서 나는 후자 쪽의 견해로 강하게 기울어지지만 그렇다고 확실히 단언할 수는 없다. 만일 하나님이 당신을 좀 더 강한 신앙의 용사로 만들기 시작하셨다면 하나님은 흔히 대중적으로 인기 있는 기독교 선생들이 제시하는 하나님처럼 당신에게 부드럽게 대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가공되지 않은 볼품없는 대리석을 깎아서 아름다운 조각 작품을 만드는 조각가는 매니큐어 세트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는 톱, 망치, 끌 같은 잔인하리만큼 무지막지한 연장들을 사용한다. 왜냐하면 이런 도구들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대리석 덩어리는 영원히 아무 모양 없이 조악한 상태로 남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을 하나님의 지고한 은혜의 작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당신의 마음에서 제거하실 것이다. 당신이 믿는 모든 것들이 당신에게서 떠날 것이다. 당신의 가장 소중한 보물들이 있었던 곳에는 잿더미만 남을 것이다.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성결하게 만드는 가난의 능력을 가르치기 위함이 아니다. 만일 가난이 사람을 거룩하게 만든다면 공원 벤치의 노숙자들은 벌써 성자가 되었을 것이다. 하나님이 단순히 우리에게서 모든 것들을 빼앗아 감으로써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는 것은 아니다. 그분의 깊은 지혜는 우리로 하여금 그것들에 집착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을 사용하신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들을 허락하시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미성숙한 단계에 머물지 못하게 하신다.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성숙한 단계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해를 당하지 않으면서 그것들을 즐길 수 있게 된다.
하나님은 당신을 성숙한 단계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당신의 어떤 것들을 희생시키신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이제까지 당신의 삶을 지탱해주고 재미있게 만들었던 즐거움들을 희생시키신다. 성령님이 당신을 세심하게 다루실 때 당신의 삶은 메마르고 딱딱하고 심지어 당신에게 어느 정도 부담스러운 것이 된다. 이렇게 될 때 당신은 살아야만 한다는 맹목적 의지로 버티면서 삶을 영위한다. 전에 당신이 즐겼던 내적인 재미와 달콤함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다. 하나님은 당신을 향해 미소 짓지 않으신다. 적어도 하나님의 미소는 당신의 눈에서 감추어져 있다. 이런 상태에서 당신은 신앙이 무엇인지 배우게 된다. 당신은 자신에게 열려있는 유일한 길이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는 것을 배운다. 당신은 신앙의 본질이 의지에 있다는 것을 배운다. 당신은 사도가 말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주는 것이 신앙 자체가 아니라 천천히 익어가는 신앙의 열매라는 것을 배운다. 당신은 어떤 때는 영적인 기쁨을 느끼고 또 어떤 때는 그것을 느끼지 못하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의 참 자녀로서의 당신의 지위에는 전혀 변화가 없다는 것을 배운다. 아마도 당신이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겠지만 당신은 스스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전혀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데도 이상하게도 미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입버릇처럼 말하는 평안과 기쁨을 전혀 느끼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된다. 당신의 이런 영혼의 밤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느냐는 몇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결정된다. 당신은 나중에라도 이 요인들 중 일부가 어떤 것인지를 깨닫게 될 수도 있지만 그 외의 다른 요인들은 언제까지나 당신에게 숨겨질 수 있다. 아무튼 최고의 선생님이신 성령님이 낮이 당신의 것이며 밤도 당신의 것이다 라는 말의 의미를 당신에게 깨우쳐 주실 것이다. 그때 비로소 당신은 밤의 사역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체험을 통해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나 기쁨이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 심지어 주님이 십자가를 견디실 수 있었던 것도 그분 앞에 놓인 기쁨 때문이었다. 아무리 강한 강철이라 해도 너무 오랫동안 압력을 받으면 부러지게 마련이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이 압력을 얼마나 견딜 수 있는지를 아신다. 그분은 우리가 밤을 얼마나 견딜 수 있는지를 아시기 때문에 때가 되면 압력을 완화시키신다. 우선 아침별의 반가운 불빛을 통해서, 그 다음에는 좀 더 풍부한 아침 햇살을 통해서 압력을 완화시키신다.
그때 당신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점점 발견하고 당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의 의미를 깨닫게 된다. 당신은 이 세상의 어떤 학교에서도 배울 수 없는 것을 스스로 깨우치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해서 당신은 기운을 북돋워주는 기쁨 없이도 신앙이 당신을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당신은 밤의 사역이 어떤 것인지를 이해하게 될 것이다. 즉 정결하게 만들고 세상에 초연하게 만들고 겸손하게 만들고 죽음의 공포를 극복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 적어도 현재는 당신에게 가장 문제가 되는 삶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게 만드는 밤의 사역의 능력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기쁨도 할 수 없는 일을 때로는 고통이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될 것이다. 그렇다. 고통은 이 땅의 사소한 일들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폭로하고 당신의 마음을 천국의 평안에 대한 갈망으로 채울 것이다. 이제까지 내가 한 이야기는 무슨 독창적인 것이 아니다. 이것은 고민하면서 진리를 깊이 체험한 각 세대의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반복적으로 발견해온 것이다. 사실 이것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영적 진리이기 때문에 진부한 이야기로 느껴질 수 있을 정도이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것을 자꾸 강조해서 이야기해야 하는가? 그것은 현재 유행하고 있는 형태의 기독교는 이런 진지하고 심각한 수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이다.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고작 마음의 평안, 영적 기쁨 및 하나님의 은혜의 가시적 증거로 해석되는 상당한 정도의 물질적 풍요를 추구할 뿐이다. 그러나 비록 소수이겠지만 일부의 사람들은 이 깊은 진리를 이해할 것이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신약 성경의 기독교가 다음 세대까지 살아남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실천적 성도들의 정예 요원들이다.